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섀도루과 교수 이화입니다. 오늘 영상은 제가 고지한 대로 간단하게 Q and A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영상 중간에는 좀 특별한 영상도 같이 있으니 끊지 않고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실 평소에 하는 대로 캐릭터 띄우고 티티에스로 해도 되지만 여러분과 좀 더 소통하는 느낌을 내고 싶어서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음, 민초랑 파인애플 피자 드시나요? 편식하는 식재료나 음식이 있나요? 둘 다 좋아하진 않습니다. <laughs> 하지만 남이 사주면 잘 먹어요. 음식은 제가 남기면 안 된다는 주의라 안 좋아하는 음식은 좀 비린 해산물을 못 먹겠더라고요. 냄새도 맛도 취향이 아니라서 어, 제가 그런 건 잘 좋아하지 않습니다. 가장 좋아하는 카드는 당연히 미도라시입니다. 미도라시를 제외한 최애 섀도로 카드는 무엇인가요? 미도라시를 제외하고는 아프카로네와 셰키나가를 좋아합니다. 섀도로 이외에 좋아하는 테마가 있나요? 섀도로 말고는 제가 낙인을 오래 하고 재미있어서 낙인을 좋아합니다. 그리고 낙인은 오프하려고 노트나 유튜브 채널을 찾다 보니까 사용하는 덱 중에선 가장 잘하고 제일 재밌더라고요. 제일 좋아하는 테마랑 유효한 카드 스토리가 무엇인가요? 섀도로 교수가 되신 이유가 있나요? 아봉군이 제자가 된 계기는 무엇인가요? 섀도로에서 낙인 드테 교수님으로 바꾸시는 건 어떠신가요? 테마는 섀도르, 그리고 좋아하는 카드는 미도라시, 스토리는 딱히 안 보긴 하는데 그나마 애니메이션으로 본 낙인, 섬도 하겠습니다. 섀도르를 시작한 이유는 딱접에서 복귀하면서 마듀도 시작했는데 이때 섀도르가 너무 재밌더라고요. 아봉군을 만든 계기는 그냥 유튜브에 마듀 리플만 올리지 말고 어느 정도 해설하면서 영상을 올리려고 했는데 어 근데 영상이 좀 심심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한테 질문도 좀 던지고 개드립이나 장난도 치는 캐릭터를 어 좀 만들어 보면 좋겠다 싶어서 지금의 아봉이를 만들었습니다. 어, 전 섀도루과 교수입니다. 오펜무가 왜 궁금한지 모르겠네요. 체크무늬 남색입니다. 섀도루를 전공하게 된 계기가 시체가 좋으셔서인가요? 아닙니다. 휘하에 대학원생 오천팔백 명이 있다는데 이 중에 자신이 원해서 대학원생이 된 사람은 얼마나 있나요? 사실이 아닙니다. 그 정도 있었으면 좋겠네요. 왜 낙인과에서 드테과로 옮기셨나요? 옮긴 적 없습니다. 전 섀도루과 교수입니다. 프레데터 플랜츠와 섀도루 조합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가장 좋은 섀도루와의 조합은 누구일까요? 제가 프레데터 플랜츠를 잘 몰라서 모르겠습니다. 현 시점에서 가장 잘 섞이는 파츠는 드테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티씨지 게임은 안 하시나요? 제가 티씨지 게임을 좋아해서 대부분은 찍먹을 해봤습니다. 듀링이나 뭐 매덕의 레전드 오브 룬테라, 룬테라, 궨트, 그리고 이제 섀도우버스하고 하스는 최고 티어를 한번 찍어봤습니다.
로지가 이뻐요? 카르테시아가 이뻐요? 미도라시가 이뻐요? 다른 섀도로 덱을 좀 추천을 해주시는 분들도 계셨는데 덱 추천은 링크나 레시피를 올려주시면 제가 한번 시도는 해보겠지만, 근데 지금 계정이 과금을 일절 안하는 그런 계정이라서 시간이 좀 걸릴 수도 있습니다. 구독자 천 명 축하드립니다. 다들 제일 좋아하는 테마를 물어보니 전 반대로 이화님이 생각하시기에 유희왕을 하시면서 가장 싫었던 테마와 싫었던 카드에 대해서 질문을 드립니다. 싫어하는 덱은 크샤와 멜리스입니다. 크샤는 뒷면 제외 기믹과 너무 쓰기 편해서 싫어요. 덱이라는 게 이제 어느 정도 차별점도 있고 거기서 오는 상성이 있어야 하는데 다들 크샤를 써서 크샤 분기 때 좀 어지러웠습니다. 멜리스는 낙인을 하다가 좀 벽을 느꼈습니다. 상성적으로 불리한 것도 있지만 체급이 압도적이라서 낙인하다가 어 이제 낙인 못 굴리는 거 아닌가? 했던 시절이 있어서 멜리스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싫었던 카드는 어, 어트랙터, 어트랙터인 것 같아요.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와 어쩌다가 섀도로를 사용하셨는지, 그리고 캐릭터들이 만들어진 이유와 각 캐릭터들의 설정들이 궁금합니다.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제가 원래 군대에서 좀 인터넷 방송에 대한 열망이 있었는데 전역하고 트위치에서 방송을 해보니까 특별한 컨텐츠 없이 방송으로 성공하기가 <laughs> 너무 어렵더라고요. 어, 현생 스케줄도 좀 맞춰야 하고, 그래서 이제 미리 만들고 올릴 수 있는 유튜브를 시작했습니다. 캐릭터들은 제가 정보나 거래, 웃긴 글을 보려고 가끔 이제 티겔에서 눈팅을 하는데 마술사 차은우 밈이나 엑소의 이제 뭐 언니 하는 그 밈이 너무 웃기더라고요. 마침 아봉이도 만들었겠다. 같이 캐릭터로 만들어서 올렸는데 또 반응이 또 괜찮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너무 많이 만들어버린 감이 없잖아 있지만 아직도 좀 더 만들고 싶은 캐릭터들도 있습니다. 새로 나올 캐릭터들 예정인가요? 아, 조만간 새로 나올 캐릭터들 예정인가요? 언제 나온다고 말은 못 드릴 것 같네요. 어, 제가 그 캐릭터를 또 그리, 그려야 되고 또 그 테마에 대한 숙련도도 필요해서 음, 근데 시간 날 때 최대한 제가 만들어서 올리겠습니다. 당신 정말 부전공으로 득태하는 낙인과 교수 맞나요? 전 섀도로과 교수입니다. 제일 좋아하는 테마와 제일 싫어하는 테마, 유희왕을 입문하게 된 계기. 좋아하는 테마와 싫어하는 테마는 앞에서 이야기를 했으니까 넘어가는 걸로 하고, 유희왕을 시작하게 된 계기는 고등학생 때 친구가 유희왕 카드 가져온 걸 봤는데 제가 어 이게 뭐야 막 이렇게 엄청 관심을 보이니까 친구 한 명이, 그 친구가 이제 친구 한 명을 또 소개를 시켜주더라고요. 그 친구가 지금 유튜브 하고 있는 초코보이입니다. 제 첫 딱지 선생, 선생님이었어요. 저한테 이제 체인 시스템, 유발, 기동, 프리 체인, 우선권 등의 기념, 기본 개념을 알려줬습니다. 조이, 좋아하는 유희왕 역해, 유희왕 지엑스의 앨리스. 어, 제가 준비한 답변은 여기까지고요. 저의 친구이자 대형, 대형 유튜버인 이제 초코보이님이 감사하게도 축전 영상을 올려주셔서 잠시 보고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수강생 여러분, 초코보이입니다. 제 유튜브 동료 이화가 구독자를 천 명 찍었길래 축전 영상 가져왔습니다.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랑 같이 콘텐츠도 꽤 많이 찍기도 했는데 티엠아이지만 유튜브를 하기 훨씬 이전부터 친했던 사이입니다. 원래도 먼저 채널을 운영하면서 저한테 유튜버를 권했던 게 이화입니다. 당시엔 아예 생각이 없어서 나중에 시작하게 됐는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이화가 하라고 할 때 바로 시작할 걸 그랬습니다. 아무튼 천 명 달성 진심으로 축하한다, 이화야. 이화 채널 많이 사랑해주시고 제 채널도 놀러 많이 와주세요. 그럼 이만.
사실 초코보이가 천 명 찍으면 축전 준다고 말은 했었는데 부담될까봐 제가 천 명 찍고 말은 안 했거든요. <laughs> 이 친구가 업로드도 매일 하고 있어서 아마 많이 바쁠 텐데 어, 또 신경 써준 초코보이에게 다시 한번 감사의 말을 전합니다. 어, 천 명이 되었다는 건 정말 좋은 일이지만 안주하지 않는 이화 유튜브가 되겠습니다. 섀도로우과 학도가 만 명이 되는 그날까지 제가 멈추지 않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모두 고생하셨습니다.